이 액괴에다가 글루건을 뿌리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이 투명한 액괴에다가 글루건을 한번 뿌려볼게요. 안녕하세요, 수성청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몬스터 액괴를 가지고 왔는데요.
이 액괴로 무엇을 할 것이냐?
이 액괴에다가 글루건을 뿌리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슬라임이 막 녹는 건 아니겠죠? 자, 한번 이 슬라임을 꺼내볼게요. 와우, 와, 덩치가 장난 아니야. 와, 진짜 투명하죠? 이렇게 투명한 액괴를 가지고 왔는데요. 와, 오, 와, 양이 되게 많다. 와, 기포 소리가 듣기가 좋네요. 기포 소리는 조금 나는 것 같고, 와, 기포 소리 빵빵 터진 소리가 진짜 듣기가 좋네요. 자, 이렇게 잘 늘어나죠? 어, 정말 크고 투명하네요. 이 투명한 액괴에다가 글루건을 한번 뿌려볼게요. 이거 뿌렸어요, 이렇게. 어? 안 나오네? 자, 이렇게 뿌리고 있는데
글루건이랑 액괴랑 아마 구분이 조금 안 되긴 하는데 이게 글루건이고 이렇게 글루건 뿌린 거고요.
이게 액괴예요. 이렇게 액괴. 한번 글루건을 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액괴에다가 글루건을 뿌려보았는데요. 조금 기다려볼게요. 와, 대박. 액괴가 녹을 줄 알았는데 액괴가 녹은 게 아니라 액괴 위에 그대로 글루건이 굳어버렸네요. 이게 절대 녹지 않았어요. 이렇게 보면 와, 이렇게 액괴 위에서 글루건이 그대로 굳어버렸어요. 글루건 뿌린 거 바로 밑에 있는 점토는 조금 따뜻하네요. 이렇게 글루건이 떼어져요. 이렇게 이렇게 글루건을 붙인 게 떨어져 버렸어요. 분리가 돼버렸어요. 와, 이게 신기하네 이거. 저는 액괴에다가 뜨거운 글루건을 뿌리면
슬라임이 전부 다 녹아버릴 줄 알았거든요.
근데 이렇게 슬라임이 다 녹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글루건이 이 액괴 위에서 그대로 굳어버렸어요. 와, 신기하지 않아요? 이렇게 그대로 나왔네요, 글루건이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 슬라임에다가 글루건을 뿌려보았는데요.
이 글루건이 액괴에 닿아버리면 이 슬라임이 전부 다 녹아버릴 줄 알았는데
그게 아니네요. 그게 아니라 글루건이 이 슬라임 위에 그대로 이렇게 굳어버렸어요. 그리고 또 이게 굳어버리고 슬라임이랑 또 따로 분리가 돼요. 와, 신기하지 않아요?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이 슬라임에다가 글루건을 뿌려봐서 이렇게 재밌는 실험 한번 해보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아, 근데 어린아이들은 글루건을 사용할 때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거 아시겠죠?
자, 다음에는 어떤 실험을 해볼까요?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 자, 그리고 또 이 액괴로 어떤 실험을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